태영아, 이 배추 한번 먹어봐.
에, 싫어.
이건 진짜 아무 맛도 안 난다니까. 맛있어.
아무 맛도 안 나면 뭐하러 먹어요?
아니, 조금 달달해. 딱 한 번만 눈 감고 먹어봐. 맛있어.
아니, 먹지 마 그냥.
아, 진짜 맛있는데 안타까워서 그래 내가.
아이, 냅둬요. 태영이도 이제 좀 더 크면은 입맛이 바뀌겠죠 뭐.
취향을 존중하는 선과 방법, 요것도 다 다르구나.
이거야말로 다 다를 수 있지.
취향 존중도 취향입니다. 존중해 주시죠.
취향 존중.
크래비티.
둘, 셋,
Get closer. 안녕하세요, 크래비티입니다.
채소를 안 먹는 태영의 취향을 존중하는 방법으로 오늘의 취향 존중 크래비티 시작했습니다.
네, 우리 한번 얘기해 봅시다. 나는 너무 맛있게 먹는 이것, 우리 멤버가 안 먹는다고 했을 때 꼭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든다. 그럼 그냥 먹지 마라 라는 마음이 든다. 둘 중에 어떤 쪽이에요?
난 먹어봤으면 좋겠네.
먹어봤으면 좋겠다.
나도 먹어봤으면 좋겠어.
아, 그래?
다른 멤버들은요?
앨런 형 어떻대요?
너무 맛있으면 나만 먹으면 좋잖아.
약간 그런 마인드구나.
아, 내가 맛있는 걸 먹었을 때?
아니, 그리고 또 그 안 좋아하면서 굳이 안 먹으려고 해요. 하는 주의예요, 저는.
난 진짜 먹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엄청 많아.
그치, 왜냐 상대 안 먹었으니까 안 먹어봤을 수 있잖아.
그러니까 모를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 나는 이거야. 내 이 먹었을 때 행복을 같이 나누고 싶어.
그치, 공유하고 싶지.
너도 맛있지. 그치?
맞아, 맞아.
내가 왜 좋아하는지 알겠지. 이걸 나누고 싶어.
근데 뭔가 막상 이게 먹게 해줬어.
대화를.
네.
근데 반응이 별로야. 그럼 나도 속상하잖아.
그땐 이제 요구를 안 하지.
그땐 요구를 안 하지.
이제 아, 오케이 오케이 먹어봤는데도 아니면 인정.
<laughs>
그럼 오늘의 전시장에 들어가서 오늘의 취향 존중 기준선에 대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것은 취향 존중 토론이 열리고 있는 취향 전시장 취향 존중을 취향 존중입니다. 오늘 토론 참여자는 저 원진,
세림, 우빈,
미니,
태영,
중마우,
형준,
앨런,
성민.
네, 이렇게 9명입니다. 그럼 오늘의 논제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. 적절한 취향 존중에서는 어디까지인가? 여러분은 우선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자, 하나, 그 어떤 취향도 존중할 수 있다. 둘, 대부분의 취향을 존중하지만 어떤 취향은 존중할 수 없다. 셋, 나는 내 취향이 정답이라고 생각한다. 자, 하나씩 골라주시면 좋겠습니다.
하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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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하나.
셋.
하나, 셋. 하나.
하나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이 선택을 기준으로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
진지한 주제처럼 보이지만 너무 진지하고 무겁게 생각한 필요는 없고요. 일단 진짜 취향 그 자체가 자기 취향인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걸 그냥 이해하고 존중하지 않나요? 저는 아예 그냥 그럴 생각밖에 안 들긴 하는데.
살짝 진짜 이상한 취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.
그치.
근데 그 취향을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아, 저 사람이 그런가 보다.
그냥, 그치. 그치, 그거지.
사람을 이해하려 하는 것 같아요.
이해하는 게 편하죠.
둘은 아무도 없었나요? 둘?
둘 뭐지?
둘은 약간 어떤 거는
없었던 것 같은데?
어떤 건 살짝 된다.
진짜 이해가 안 간다. 이 존중할 수 있지만 어떤 건 진짜 이해가 안 간다.
민초 같은 거 아닌가요?
나는 나는 대답을 안 했었는데 나는 약간 두 번째예요.
민초 아니에요?
근데 대신 나는 그거를 티내진 않지.
아, 생각할 수
티내진 않는데 그냥 속으로만 생각하고 오케이 이러고 그냥 다음부터 내가 뭐 조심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고.
그치.
그 정도만 하나인데?
그런가요?
그 정도만 하나인데?
저 돈가스 소스 밥 비벼 먹는 거 이해 못 하신다고 저한테 막 소리
<gasps> 맛있는데?
아니, 쟤는
막
소리 고래고래 질렀어요.
네.
뭔 줄 알아?
아, 다 섞어 먹는 거?
다 섞어 먹는 거.
샐러드랑. 아, 맞다.
내가
<laughs> 뭐예요? 아, 맞다.
뭐 비빔밥이에요?
얼마나 맛있는데.
왜 한국인은 비빔의 민족이잖아요.
네,
그래서 저는 두 번째라고 하는 거예요.
아,
어떤 취향은 존중할 수 없어요.
아, 그건 두 번째라고 하셔야죠. 왜 하나로 하세요?
두 번째라고
했는데 했어요. 두 번째라고.
우리 사이에 취향 존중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뭘까요?
성민이의 패션 센스.
왜요?
성민이의 보라바지와 당근티 존중해주고 있어요.
그거 이제 안 입어요.
정모형의 카고 바지.
그거 안 입은 지 좀 오래됐어.
입맛.
황토 바지.
엄마가 사준 거라니까.
우빈의 겨자 바지.
아, 겨자.
겨자 바지.
진짜 무슨 바지인지 모르겠어요.
겨자 바지에 목폴라티.
그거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.
너무 이쁘죠.
너무 이쁘잖아.
어쩐지 저는 너무 이뻐서 좀 알아봤어요.
탐나요.
색깔이 이뻐.
못 찾겠더라고요.
난 입맛. 뭔가 입맛 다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.
다르죠.
특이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.
맞아. 우리 막 그렇게 톡 튀는 사람이 없어.
너요, 너.
너요.
자, 그러면 혹시 원래 아니었는데 멤버들이랑 생활하면서 취향이 바뀐 것들도 있나요?
바뀐 거 있어.
뭐 있어요?
오.
나 라면을 자주 먹기 시작했어.
좋다.
뭐 있지?
저도 바뀐 게 있는데 저는 약간 향 같은 거에 대해서 저는 원래 아무런 향수도 안 쓰고 되게 바디워시도 그냥 집에 어머니께서 사두신 거 뭐 그런 거만 썼는데 뭔가 멤버들이랑 생활을 하면서 약간 그런 향수도 뿌리게 되고.
아, 진짜로?
네, 원래 저 진짜 그런 거에 신경을 1도 안 썼거든요.
오.
저도 바뀐 거 있어요.
약간 몸에 나는 냄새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게 된.
아, 미안해. 끝난 줄 알았어.
정말
뭔데요?
아, 전 습관이 바뀌었어요.
무슨 습관이요?
저는 원래 픽업 시간 40분 전에 일어났었는데 멤버들을 보니까 한 5분 전에만 일어나도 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맞아요. 너무 맞아요. 저는 원래 1시간 전에 일어나 픽업 1시간 전에 일어나서 씻어요.
네, 멤버들은 픽업 5분 전에 일어나는 거 보고 아, 나는 그냥 30분에 일어나서 씻어도 되겠다.
네,
맞아. 씻는 건 30분 전에 일어나.
왜냐면 일찍 일어나도 멤버들은 화장실 그렇게 급하게 안 쓰니까.
맞아.
근데 이거 진짜 찐이야.
옛날에 초콜릿 빵 쓸 때 우리 둘이 일찍 일어났었어.
그럼.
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됐네.
자, 여러분, 우리 맨 처음에 정했던 쿠션 용어 있지 않았죠?
이해는 하는데. 그럼 빠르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취향 존중.
크래비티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근데 취향 존중 할 필요 없는 <laughs> 것도 있어.
뭔데?
뭔데?
정모 얼굴.
와우.
후루뚜꾸꾸.
취향 존중.
꾸꾸꾸꾸꾸.